원자력 발전소의 위험의 외주화가 여전히 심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원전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고의 대부분이 협력업체 직원들에게 집중돼 있는데요. 위험한 원전 안전 관련 업무는 여전히 협력업체 직원들이 떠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월성원전 삼 호기에서 취수구 물막이 작업을 하던 권모 씨가 숨졌습니다. 같은 해 신고리 삼 호기 건설 현장에서는 질소가스가 누출돼 세 명이 숨졌습니다. 이들은 모두 한수원 정규직 직원이 아닌 협력업체 직원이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국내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전 운영과 건설 작업 중 사고로 숨진 협력업체 직원은 모두 아홉 명. 같은 기간 한수원 정직원의 사망사고는 한 건도 없었던 것과 대조를 보입니다. 부상자 역시 오 년 동안 한수원 직원이 열한 명인데 비해 협력사 직원은 쉰 명으로 다섯 배에 달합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위험의 외주화 문제가 심각하다는 지적이 이번 국정감사에서 다시 한번 제기됐습니다.
노동자들은 여전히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외치고 있습니다. 발전산업의 노동 환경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근본 원인은 비정규직 문제에 있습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한수원이 비정규직 직원에 대한 정규직 전환에 나섰지만 정작 원전 내에서 가장 위험한 업무를 하는 오천여 명은 여전히 정규직이 되지 못한 채 위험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수원 직원들은 어, 책상에 앉아서 관리 감독만 하죠. 위험하거나 지저분하거나 천하, 천시받는 일들은 실제로 외주 노동자들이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주 노동자들이 어, 안전과 생명에 상당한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방사선 안전관리와 수처리, 정비 분야 노조는 정부가 원전 안전관리 관련 업무의 외주를 금지하는 정책을 내놓고도 지금껏 이행하지 않고 있다며 내일 정책 이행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